삼 호 태풍 차바가 사월 중 혹은 사월 말경에 발생될 것 같습니다. 미국 기상청 지에프에스의 기상 예측 시뮬레이션의 기초가 되는 데이터가 되는 트로피컬 티드비치의 모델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부터 필리핀 동쪽 매우 가까운 바다에서 중심기압 구백팔십 에이치파의 태풍의 시작 모습을 한 열대 저기압이 보입니다. 이후 꾸준히 세력을 키운 후 삼 호 태풍의 형상을 완벽하게 갖추어 가는데 삼 호 태풍의 이름은 차바입니다. 삼 호 태풍으로 예측이 되는 열대 저기압은 오월 오일 대만 동쪽 매우 가까운 해상에서 중심기압 구백육십 에이치파으로 매우 강력한 모습으로 북상을 한 상태입니다. 이 시기에는 일본 열도에는 태풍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데 최악의 지더블유 예상대로라면 태풍 삼 호 후보 혼슈 직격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한국도 삼 호 태풍의 이동 경로에 포함이 될 것 같은 모습도 보이는데 삼 호 태풍 차바는 과연 한국과 일본을 위협하면서 접근을 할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. 에크펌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 화요일 저녁부터 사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전까지 폭탄 저기압이 통과하면서 엄청난 양의 폭우가 쏟아지는 것을 예측하고 있습니다. 한반도 전역 중에서 비가 많이 내리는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. 또한 번개 표시가 되어 있어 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강하게 내려지겠습니다.